안녕하십니까. 칠곡 경북대학교 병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재욱 교수라고 합니다. 어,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은 신장암에 대해서입니다. 신장은 콩팥이라고도 하죠. 신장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기관으로 혈액에서 만들어진 노폐물을 걸러 소변을 만드는 아주 중요한 장기입니다. 신장은 신장 실질과 신우로 구성되어 있으며, 우리가 말하는 신장암은 신우가 아닌 신장 실질에 생기는 암을 신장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장암과 신우암은 다른 종류의 암입니다. 그래서 치료 방향도 많이 다릅니다. 신장암은 이제 모든 암 통틀어서 남녀 국내 유병률은 이 점 오 퍼센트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점 유병률은 인구 십만 명당 십이 명 정도로 어, 밝혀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예측되는 암 통계에 있어서 여자는 제외, 어, 남자만 봤을 때 일 등이 전립선암, 구 등이 신장암, 십 등이 방광암으로 어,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근무하는 비뇨의학과에서 남성 일 등, 구 등, 십 등 암을 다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장암은 음, 남성이 여성에 비해 두 배 정도 많이 예, 발생되고 있고요. 당연히 사십 대 이후, 특히 오십 대에서 칠십 대 사이에서 많이 발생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신장암은 아마 거의 대부분의 환자가 무증상입니다. 아주 간혹 옆구리 통증, 혈뇨, 그리고 옆구리에서 종물이 만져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거의 대부분 아주 많이 진행된 상태고요. 거의 대부분은 신장암의 증상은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신장암의 원인은 아직까지 명확하게 밝혀진 것이 없습니다. 환경적, 유-, 유전적 요인, 즉 복합적 원인에 의해 발생한다고 어, 알려져 있고요. 흡연, 비만, 고혈압이 위험 인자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어떤 화학물질을 다루는 직업군이거나, 어, 혈액투석을 돌리는 환자분, 그리고 다낭성 신낭종 등이 있는 분들에게서 신장암의 발생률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최근에 신장암은 의료 영상기기의 발달로 인해 건강검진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영상만으로 대부분 진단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신장암은 대부분 씨티로 진단이 되고 혹 필요한 경우 엠알아이 혹은 특수 초음파를 촬영하기도 합니다. 폐, 그리고 주위 임파선, 뼈, 간 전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흉부 씨티, 뼈 스캔을 찍을 수도 있으며, 어, 두통, 시야장애와 같은, 어, 증상이 있는 경우에는 뇌전이 가능성을 고려하여, 어, 뇌 씨티도 찍을 수 있습니다. 신장암이 의심이 되면 대부분 조직검사를 하지 않고 바로 수술을, 음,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 수술 전에 시, 시행한 씨티, 엠알아이 상에서 신장암이 확실시 된다고 할 경우, 어, 술 후에도 신장암으로 나올 가능성이 워낙 높기 때문에 수술 전에, 어, 조직검사를 하지 않고 수술을 시행하게 되겠습니다. 수술 전에 암이 의심이 되었지만 수술 후 최종 조직검사에서 암이 아니라고 나올 가능성도 있지만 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조직검사는 출혈, 감염 등의 위험이 있을 수가 있고, 그리고, 어, 가능성은 적지만 암세포가 조직검사 부위를 따라서, 어, 퍼지게 될 가능성도 작지만 있습니다. 또한, 어, 신장암의 크기가 아주 작은 경우에 조직검사를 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조직검사 자체의 정확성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잘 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 우리가 어떤 신장암에 대해서 수술적 치료가 어려운 경우 혹은, 어, 고주파 치료와 같은 국소 치료를, 어, 예정 중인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조직검사를 시행하여 신, 신장암에 대한 진단을 반드시 내린 후 이, 이후에 표적치료나 면역치료, 국소치료를 시행하게 됩니다. 신장암의 치료는, 어, 우리가 가장 근본적으로 전이가 있고 없고에 따라, 어, 달라지게 되겠습니다. 만약에 전이가 있다 그러면 바로 수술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는, 어, 약물 치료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고요. 만약 신장암에 전이가 없다면 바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적 치료, 그리고 수술적 치료는 약간 아니지만 국소 치료가 있을 수 있겠고요. 전이가 있는 경우에는 표적 치료, 그리고 최근에 나온 면역 치료, 이렇게 나뉘어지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수술적 치료를 보신다면, 어, 수술 방법에 따라 개복, 그리고 복강경, 로봇 수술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거기에다가 다시 신부분절제술, 신장 전절제술로 나뉘게 되겠습니다.
크기가 작은 국소 신장암의 치료는 수리, 수술이 가장 중요한 치료이며 어, 수술로서 대부분 완치를 어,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혹은 고령이거나 수술이 불가능한 경우에는 어, 특수한 경우에는 경과 관찰할 수 있으며 어, 앞서 말씀드린 고주파 치료와 같은 국소 치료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최근 신장암의 수술적 치료는 로봇 혹은 복강경 수술로 거의 대부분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복 수술과 복강경 혹은 로봇 수술의 차이는 사람의 손이 사람 몸 안에서 수술기구를 조작하느냐, 몸 밖에서 수술기구를 조작하느냐에 따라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로봇 수술은 복강경 수술처럼 사람 몸 밖에서 수술기구를 조작하는 측면에서는 동일합니다. 다만 사람 손이 아니라 로봇 팔을 이용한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과 로봇 수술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어, 두 개의 수술은 크게 보면 원리적으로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복강 내 이산화탄소를 어, 채워서 복강 내 기복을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다만 차이점은 복강경 수술은 수술기구를 의사가 직접 조작하는 것이며 로봇 수술은 수술기구에 로봇팔이 장착되어 의사가 로봇팔을 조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로봇 수술의 장점은 기구를 사람 손으로 조작하는 것에 비해 조금 더 세밀하게 움직일 수 있게 해주고 사람의 손떨림을 로봇팔이 보정해 줘서 정밀하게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복강경 수술 기구는 일직선입니다. 로봇팔도 일직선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수술기구 앞부분이 복강경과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그림 빨간 화살표를 보시면 기구가 움직일 때 사람 손목처럼 되어 있어서 복강경 수술기구보다 팔을 조금 더 정밀하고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복강경으로 수술하게 되면 수술 부위에 따라 움직임이 약간 제한될 수밖에 없는데, 로봇 수술은 수술 시 어, 팔을 조금 더 유연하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정밀한 수술이 가능하게 됩니다. 따라서 신장암의 위치에 따라 복강경으로 부분 절제가 힘든 환자분도 로봇 수술로서는 부분 절제가 가능한 경우가 많게 되겠습니다. 즉 로봇 팔의 움직임이 복강경보다 훨씬 더 유연적이고 넓기 때문입니다.
어, 국소치료는 어, 고주파 치료, 그리고 냉동치료 뭐 등등이 있겠지만 현재 저희 병원에서는 국소치료로 고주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환자분께서 나이가 너무 많으시거나 기저질환이 많으시고 마취를 어, 해서 수술을 할 수 없는 경우 어, 국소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신장암이 진단되었을 때 전이가 있는 경우로 어, 바로 수술을 못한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요. 이때는 우선 조직검사를 한 다음에 어, 약물 치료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약물 치료로는 우리가 전통적으로 잘 알고 있는 표적치료, 그리고 최근 들어 많이 시행되고 있는 면역치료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 신장암의 예후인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어, 신장암의 크기, 즉 크기가 클수록 예후가 불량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로 어, 주위 임파선, 주위 임파선에 전이가 있다면 예후가 불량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타 다른 장기의 원격 전이, 즉 폐, 뼈, 간 등의 원격 전이가 있다면 어, 불량한 예후를 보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핵의 악성 등급이 있는데요. 암세포의 핵의 크기, 핵 모양의 다양성, 핵소체의 선명도에 따라 어, 일, 이, 삼, 사 네 단계로 나누어지며, 즉 등급이 높을수록 어, 예후가 좋지 않음을 어, 나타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분절제술, 전절제술 어떤 수술이 더 좋은가요? 라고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물론 어, 크기가 큰 경우에는 무조건 전절제술을 이제 하는 것이 타당하겠죠. 하지만 지금 로봇 수술이 나옴으로 해서 크기가 어느 정도 되더라도 어, 부분 절제술을 할 수 있으면 어, 최근에 거의 대부분 부분 절제술을 하고 있다고 어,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물어보십니다. 신장 한 개로 잘 지낼 수 있냐? 당연합니다. 물론 이제 이 신기능 저하가 있는 환자분들은 우리가 신절제술 후에 투석 돌릴 가능성이 있지만 한쪽 신장의 기능이 괜찮다면 일상생활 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특별한 기저질환이 없다면 어, 신장 한쪽을 어, 절제해낸 뒤에 신장 한 개로만 만성 신장병으로 가는 확률은 어, 내과적 질환에 의한 만성 신장병으로 진행하는 것보다 낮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로봇을 이용해서 부분 신절제술을 하셨다 그러면 수술 후 이틀 뒤에 어, 퇴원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어떤 환자분께서 어, 복강경으로 전절제술을 시행하셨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수술 후 삼, 사 일 뒤에 어, 퇴원하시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퇴원 기점에서 열흘에서 십사 일 뒤에 어, 외래 오시게끔 저희가 예약을 잡아드리고 있고요. 외래 오시면 어, 조직검사를 이제 말씀드리고 추후 치료 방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각종 연구마다 조금 차이는 있지만 어, 일 기에서 어, 수술이 잘 된 경우 오 년 생존율은 구십오 퍼센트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어, 일찍 발견해서 초기에 치료하는 것이 어, 재발률을 낮추고 생존율을 음, 이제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기 생존율은 음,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신장암 삼 기 같은 경우는 어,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사 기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미만으로 어, 알려져 있습니다. 어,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어, 뭐 진단 방법, 뭐 수술법 전혀 차이가 없습니다. 모든 암이 마찬가지겠지만 특히 신장암 같은 경우는 어, 장기간 마라톤 경주와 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진료를 하고 있는 이제 병원이 만약에 있다면 그 병원에서 일관성 있게 진료를 받는 게 환자분들한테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환자분을 수술했던 의사가 제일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또한 이전 환자의 피검사나 영상자료 등이 어, 수술하신 병원에서 남아있기 때문에 어, 타 병원을 옮기다 보면 이런 중복적인 검사를 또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진료를 받던 병원에서 꾸준히 예, 일관성 있게 진료받는 것을 어, 저는 적극적으로 이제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신장 자체의 장기가 이 큰 혈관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이 신동맥을 이제 잡지 않고 수술을 하게 된다면 피가 엄청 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제 숙련된 의사 같은 경우는 어, 아주 작은 신종양에 대해서 신동맥 결찰 없이 어, 부분 신절제술을 할 수 있는데, 제가 어, 최근에 그런 환자가 있으면 어, 신동맥을 결찰하지 않고 로봇 부분 신절제술을 어, 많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수십 년 전에 비해서 아주 좋은 약물, 약물들이 많이 개발이 되었고, 그리고 시시각각 매일매일 수술 기법의 발전이 있기 때문에 신장암의 완치에 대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비뇨의학과 의사들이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한마음 한뜻으로 치료를 이어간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겠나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완치를 기대하겠습니다.